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후삼국까지의 역사와 하느님의 선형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느님의 선형성 안에서 본 인류 역사는 나선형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 형태 속에서 이중 구조에서 삼중 구조로 변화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개인이건 국가이건 일정 부분 성장하고 발전했을 때 그 상태가 끝이 아닙니다. 더욱 겸손하고 신중하게 삼중 구조를 향해 초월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삼국시대, 통일신라시대, 후삼국시대까지 한민족의 역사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조금 성장했을 때마다 이웃을 누르고 지배하려고 했었고 이웃 나라를 침공하여 자기 영토와 세력만 확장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발전, 초월, 통일, 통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 뜻이 담기지 않은 영적 에너지가 들어있지 않은 육신과 정신적 차원에서만 이루어지는 양적인 확장과 통합은 오만한 인간의 자아발량, 국가 발량으로서 반현성의 악순환만 심화시킬 뿐입니다. 이는 역사의 퇴행일 뿐입니다. 하느님은 절대로 전쟁을 통한 통합, 통일을 원치 않으십니다. 전쟁은 왕과 소수의 귀족에게는 이득이 될지 모르나 평민과 노비에게는 고통과 죽음을 줄 뿐입니다. 싸우고 전쟁에서 이웃 나약한 나라는 어떻게 되든 나만 커지고 소유물이 많아지면 뭐하는가. 이것이 행복이고 자유이고 인간의 자아실현으로 연결될 수 있단 말인가. 한민족의 후삼국 시대까지의 역사를 반추해 볼 때, 첫째, 이웃이나 주변 국가들 관계에서 상호 형성은 적었고 상호 반형성의 불목은 컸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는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 남북관계의 상호 반형성의 못 갖춘 꼴을 재음미해야 하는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내부적으로는 권력투쟁, 외부적으로는 자기 세력 확장을 위해 전쟁의 오만한 형태를 지속하는 인간 형태를 하느님은 지켜보고만 계실까요? 둘째, 물론 이 시기 동안 전쟁과 투쟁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삼국 국가 간의 화해와 친교를 위한 노력도 있었습니다. 문화적으로 설총의 이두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해초의 왕국 천국 천축국전이 저술되기도 했습니다. 불국사가 창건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형세적, 형성적인 역사와 문화의 창조도 있었음은 크게 감사할 일입니다. 그러나 삼중구조의 영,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상황에 있으면서 소수의 권력자들의 정신이 압도하는 강요와 휘둘림의 불공명의 시간이 많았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셋째, 하느님의 선형성의 의미를 실천하지 못한 시기입니다. 즉, 하느님과의 합치, 이웃 간의 연민, 상황과의 융화, 항상 개방적인 자세를 취하는 등의 영적 에너지를 현현시키지 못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넷째, 불교가 수용된 후 이를 초월적으로 지속 발전시켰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다섯째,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느님께 당시의 역사를 초월시키고자 영적인 갈망을 드리고 영적인 영감을 받는 소통을 지속했어야 하는데 하느님과 소통하는 갈망과 영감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신이 압도하는 가운데 소유, 지배, 소유, 싸움, 증오, 싸움의 악순환이 지속되었고 이는 오늘날까지도 버리지 못하고 있는 삶의 구조적 패턴이 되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부터 고려 시작 전인 서기 구백십칠 년까지 삼천이백오십 년간 수많은 고통과 지배를 당했던 우리의 조상 민초들의 피와 눈물을 생각하니 역사의 눈물을 닦을 손수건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역사의 하느님께서는 이제 고려시대를 새롭게 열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그래요. 후삼국시대 통일신라가 이제 어, 고려백제를 갖다가 통일한 이후에 어, 백제는 후백제로 나타나죠. 그 다음에 고구려는 이제 고려로다가 나타나게 되죠. 고려가 이제 어, 다 통일을 하게 되는데, 통일을 하게 되는데 이게 몇 년도예요? 구백십팔 년이죠. 그러면은 엄마가 강의 때 말씀하셨는데 기원전 우리나라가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시작을 했죠. 고조선이. 고조선이 시작된 이후에 고려 때까지 뭐예요? 구백십팔 년. 그러면 구백십팔 년을 갖다가 더하면은 몇 년이 되는 거예요? 일, 오, 이,
삼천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일 년이죠. 이천이백오십일 년 동안에 아이가 고조선, 그 다음에 삼국시대, 통일신라시대, 그 다음에 후삼국시대, 이렇게 넘어왔는데, 이어 넘어오면서 이 고조선이 정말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초월, 발전, 진화 이런 용어를 갖다 쓸 수 있겠는가 이거예요. 이게 선형성을 잘 이룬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거예요. 초월, 발전, 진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이 고조선이 정말로다가 초월하고 발전하고 진화되려고 삼국시대로 갔고 그 다음에 통일신라시대로 갔고 그 다음에 후삼국시대로 갔다고 봐야 되느냐, 아니면은 선형성을 잘못 이뤄가지고 지금 다 망그러지는 가운데 그래도 하느님께서 새로운 차원으로다가 아, 또 이렇게 그래도 남을 수, 남아있을 수 있도록 삼국시대, 통일신라시대, 후삼국시대를 열어준 거냐, 이 판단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개인도 자기가 이렇게 살다가 굉장히 잘못 살았어요. 이중구조로 굉장히 오만하게 살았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더 이렇게 어, 어, 새로운 차원에서 예를 들어서 사업은 망했는데 어, 그래도 어, 농사 지을 수 있도록 새로운 라이프 폼, 어, 라이프 폼을 갖다가 이렇게 어, 갖게 됐어요. 그렇다 그러면은 망그러져 가지고 이제 부도가 나서 기업이 부도나서 죽을 정도 되고 감옥 갈 정도 됐는데 죽거나 감옥에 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 농사 짓는다든가 어떤 어, 다른 기업의 좀 일꾼으로다가 좀 취직하게 된다라고 했을 적에 그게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기업이 부도났거든요. 그런데 농사를 짓는다든가 다른 기업의 일꾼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적에 이게 하느님이 봐주신 걸로 봐야 되느냐.
아니면은 그냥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어 뜻대로다가 잘 발전시킬 거냐, 발전시킨 거냐. 하나님의 뜻대로 발전시킨 건 절대로 아니죠.
네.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래도 봐주신 거냐. 또 한번 일어나라고. 어? 어떤 거예요? 우리나라 어떤 거예요? 이게 고조선이 잘, 왜, 왜 초월이라는 용어를 썼냐면은, 인간의 본질이 초월이에요. 인간의 본질이 초월이니까 인간이 모여있는 국가도 본질이 초월이야. 이게, 이게, 이게 본질이에요. 이게 본질이야. 본질, 에센스야. 이게 에센스예요. 본질이에요. 이게 개인이든 국가든 어떤 공동체든 본질은 초월이에요. <clears throat> 초월을 다른 의미로 다 발전이다, 진화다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 성장이다 뭐 이렇게. 이게 본질이야. 그럼 고조선의 본질이 됐어요? 안 됐죠. 그러면 삼국시대를 새롭게 열어줬는데 삼국시대는 그러면 초월이 됐어요? 그러면 통일신라 시대는
마찬가지죠.
또 안 됐죠. 이백오십 년 만에 망했잖아요 또. 그러면 후삼국시대 이렇게 됐는데 후삼국시대 또 나름대로 후백제든 뭐 이렇게 또 통일신라 그냥 여러 가지 이게 됐어요?
됐죠.
다 망했죠 또. 고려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형성을 찾아볼 수 없죠. 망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삼중구조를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거 하시면서 후삼국시대 물론 짧은 기간이었지만 굉장히 마음으로 아픈 거 못 느끼셨어요? 많이 아프셨죠? 그래, 발표하시는데 보니까 아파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아픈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지난 과거 역사가 이게 아니라 이게 바로 이걸 갖다가 아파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이 <clears throat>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 거고 지금 지역 간 갈등이 심한 거고 학연이 심한 거고 이런 거예요. 마음 아픈 걸 못 느꼈어요. 우리 민족은.
개개인적으로 볼 때 많이 아파요.
그래, 수고 많이 하셨어요. 그래.